드디어 오늘의 목적지인 해발 삼천팔백육십 정도의 탕보체에 도착했어요. 동네는 매우 매우 아름답고요. 지금 우리는 목적지인 탱보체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해발 삼천팔백칠십, 음, 그 정도라고 들었고요. view가 너무 멋집니다. 정말 아름다운 마을이에요. 어, 어제보다 해발 고도는 백 미터 정도 올라온 건데 사실 올라오기는 한 팔백 미터 정도는 올라온 것 같아요. 왜냐면 한 오백 미터 정도 내려갔다가 뭐 올라오는 거 있어서 오늘 굉장히 힘든 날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부터 자연을 즐기며 편안하게 쉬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오시고 있으신 분은 한국인인데 칠십오 세, 아까 나보다 더 날아가셨던 분인데 대단하지. K 할아버지의 위력을 저 할아버지가 보여주고 있지.
Namaste, how are you?
Hello.
Very very tired.
<laughs>
그래도 빨리 왔네, 박 선생님.
네.
점심에 나는 이놈의 달바대 야크 고기를 듣는 걸 다 씹어 먹느라고 늦었어.
어. 아이고. 아이고야. 고생하셨네요. 완전 nice view입니다, 여기.
아, 멋집니다.
네.
오, 멋져.
K 할아버지.
He is strong, huh?
<laughs>
오늘 연고체까지 간다.
탕보체까지 가시려고요?
네.
How many time 탕보체?
Tengboche is here, Pangboche is over there.
어. 어.
From here to um, two, three hours slowly.
Two, two, three hour?
Yeah, slowly.
아우, 난 못 간다. 바이바이. 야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뭘 짊어지고 갈까요? 아까 올라오는 길에 함께 길을 걸었던 신라면 총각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कहाँ पुग्ने हो?
हामी यही गुम्बासम्म हो।
ए धेरै महँगो होला।
이로써 탱보체 입성이 끝났습니다.
Guest house.
एक दुई वर्षका चटाउँथ्यो।